안녕하십니까, 곤지부부입니다. 어김없이 애들이 잠들면 소주 한 잔이 생각나는 밤입니다. 오늘 파란 티도 입었는데 막 기분 좋네요. 파란 티나 녹색 티가. 우리 아들하고 사실 커플룩이디.
응. 뒤에서 보면 헷갈려.
했고 이제 아까 홍합탕에 오뎅 해서 이제 요리를 했고, 제가 이제 지인한테 술을 선물 받았는데 도원결이라고 영덕 주조. 이제 영덕이 복숭아가 특산물이니까 복숭아를 바탕으로 한 그런 술인 것 같습니다.
아, 복숭아 소주야?
도시에서 온 총각이라고 유명한 유튜버인데 이제 그분이 선물을 해줬습니다. 저는 우리 연지 작품
보일까? 잘 보여?
마트에 우연찮게 마트에 갔는데 홍합이 있어가지고 요거는 또 내 최애 회. 오늘도 기분 좋게 한잔 하겠습니다.
맛있다. 뜨거워. 맛있지? 맛있네.
우리 영상 보고 이 집 부부는 뭐 손이 없나 발이 없나 이런 말 많이 하는데 그냥 우리는 그냥 뭐 먹여주는 게 그냥 습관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안 쓰고 괜찮다. 안 독하네?
요 안 독한 게 뿅 가지. 뿅?
오뎅 먼저 먹을래? 여기 와사비 장에다 찍어 먹어. 헉, 뜨거워. 하도 많이 먹는다 구박해서 조금 먹으려고. 애들 해줘도 괜찮겠다 이거. 좋아하겠다.
오뎅 맛있네.
우리도 막 그랬으면 좋겠다. 막 댓글에 남편분 진짜 뜨거운 거 아닌가요? 막 이런 거 막 적히면 좋겠다. 165명이다 지금.
오.
한 잔 더 먹고 이제 회 먹방 한번 해봐야겠다.
뜨거워.
나도 한번 뭐 해야지.
반칙 아니야? 그렇게 먹는 거는?
나도 하나 먹어야지. 오, 회 맛있네.
아, 이거 와사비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다.
응.
오뎅.
아, 맛있다. 아니 근데 오뎅 진짜 맛있다. 오뎅 진짜 맛있다. 우연동 누나들 15명
<laughs> 예쁜 누나들.
고맙습니다.
<laughs> 뭐 첫 키스 장소는 막 이런 거. 첫 데이트는 뭐 이런 거 있잖아. 첫 생일 선물은 이런 거.
하지 말자.
왜?
부부싸움 난다.
왜? 기억이 오락가락 하는구나. 오락가락 오락가락. <laughs>
오락가락이 아니고, 야, 어제 만났어도 헷갈릴까 말까인데.
왜 헷갈려? 어제 아니 다 무조건 <laughs> 무조건 기억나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좀 세다.
나 25도 괜찮다.
어, 먹어, 이거 먹어.
나도 기분 나빠졌다.
<laughs>
아, 이건 세다. 확실히 세다.
두 병?
사사.
아, 그런 거지.
그럼 이제 미두고 마시지 뭐. 자, 오늘 여기까지 곤지 부부였습니다. 안녕. 행복하게 살아요.